국회가 내년 총선을 앞두고 선거제 개편을 논의 중인데 여야의 입장차로 속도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국회의장의 제안으로 최근 여야 4인 협의체가 구성되면서 선거제 개편 논의가 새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김현기 기자입니다.
선거제 개편 논의를 위해 국회는 지난 4월 19년 만에 의원 전원이 참여하는 전원위원회를 연 데 이어 올해는 국민 500명이 이틀 동안 숙의 토론한 뒤 설문조사에 참여하는 공론조사까지 벌였습니다. 공론조사 결과 80%가 넘게 현행 선거제를 바꿀 필요가 있다고 답했지만 여야가 선거제 개편에 적극 나서지 않으면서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보다 못한 김진표 국회의장이 다시 나섰습니다. 밀도 있는 선거제 개편 논의를 위해 여야 대표 2인이 참여하는 4인 협의체 구성을 제안한 겁니다. 이달 말까지 각 당의 안을 내놓은 뒤 4인 협의체를 통해 선거제 개편안을 최종 도출해보자는 구상입니다.
정치개혁특위와 그다음에 각 당 지도부들의 목소리를 담아서 선거제를 좀 더 합리적이고 또 국민들 눈높이에 맞는 그런 선진적인 선거제도를 만들어 보자 하는 취지에서 만들어졌는데요.
여야의 입장차는 여전합니다. 국민의힘은 도농복합형 중대선거구제 도입을, 더불어민주당은 현행 소선거구제 유지를 원하고 있습니다. 다만 비례대표제와 관련해선 병립형이나 권역별 비례대표제에 대해 여야 모두 큰 거부감이 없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국민 여론조사하고 공론조사가 광범위하게 진행됐기 때문에 여당도 결국은 선거구 법정 시한에 또 맞춰야 되는 그런 측면들도 있고 이미 지났지만은 여하튼 그런 압박 때문에.
지난 21대 총선 당시 국회는 선거일을 39일 앞두고 선거구를 획정해 여론의 뭇매를 맞았습니다. 때문에 국회가 이번에 새로운 선거 제도를 내놓든 그렇지 못하든 결론은 조기에 내리지 않겠냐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G1뉴스 김현기입니다.